이제 역전되리라. 사랑하는 방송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운교회를 섬기는 안영원 목사입니다. 이제 역전되리라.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로마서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이고요. 하나님 나라의 꿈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사도 바울의 꿈과 희망이 나타납니다. 바울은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자신이 서바나로 갈 때 너희에게로 가려는 소원이 있었다고 알려줍니다. 그러면서 내가 너희에게 가려던 것이 여러 번 막혔다라고 했습니다. 바울의 간절한 꿈은 로마를 거쳐서 서바나, 지금의 스페인까지 가서 거기서 자유롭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이 꿈은 끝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는 예루살렘에서 붙잡혀 죄수가 되었습니다. 그는 죄수의 몸으로 로마로 오게 되었고 로마에 돌아와서도 조그만 방에 갇혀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는 그토록 소망하던 서바나에 가지 못하고 인생을 마감하게 되지요. 가장 간절했던 꿈을 이루지 못한 채 바울의 생애는 막을 내렸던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 어디에도 그가 꿈이 무너졌다고 낙심하거나 좌절하는 모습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자신의 꿈이 무너진 현실에서 바울은 하나님의 또 다른 역사를 찾아내었던 것입니다. 자신의 꿈은 무너졌지만 하나님 나라의 꿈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되었던 겁니다. 로마에서 감옥에 갇혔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감옥에 갇힌 것이 오히려 놀라운 결과를 가져옵니다. 바울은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기에 황제의 재판을 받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 황제의 감옥에 갇혔고 황제의 시위대가 그를 지켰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전도합니다. 평소에는 접촉하기도 어려운 로마의 핵심 권력층에 감옥에 갇힘으로 인하여 복음을 전하게 된 거지요.
하나님은 로마 권력의 핵심 세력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바울을 황제의 감옥의 선교사로 파송했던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꿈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을 이루었습니다. 서바나로 가기 원했던 바울의 꿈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적극적으로 꿈이 무너진 그 환경을 개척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자유롭게 복음 전하기 원했던 바울은 감옥에 꼼짝없이 갇혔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생각합니다. 여기에 나를 보내신 분도 하나님이시니 하나님이 여기에서도 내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꿈이 있을 거라고 믿었습니다. 감옥에 갇혀 있으니 많은 조용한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이 시간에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 생각합니다. 이 아까운 시간을 그냥 보낼 수가 없었습니다. 여기에서 그는 그 유명한 옥중 서신들을 기록합니다. 빌립보서, 에베소서, 골로새서, 디모데전서, 디모데후서, 디도서, 빌레몬서, 그야말로 보배와 같은 귀한 하나님의 말씀들이 바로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서 기록한 성경들입니다. 그는 감옥에서 당시의 사람들은 물론이고요, 오고 오는 세대의 수많은 사람에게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불멸의 기록을 남기게 되었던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그가 서바나에 갔을 때 할 수 있었던 그 일의 수천 수만 배 더 크고 위대한 일을 그의 꿈이 끼어진 그 감옥이라는 현장 속에서 이루어내었던 것이지요. 자기의 꿈은 무너졌지만 하나님의 나라의 꿈을 이루는 더 위대한 삶을 살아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방송가족 여러분, 나의 꿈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새롭게 다시 일어서야 합니다. 하나의 꿈이 무너졌다면 또 다른 하나님의 뜻이 거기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의 문을 닫으실 때 또 다른 문을 열어주십니다. 우리는 그것을 찾아야 합니다. 그 뜻을 찾아 새 역사를 시작해야 합니다. 그것이 진정으로 하나님 나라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우리의 사명입니다. 코로나로 할 수 없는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꿈은 아직도 여전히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 나라의 꿈을 이루며 사는 신실한 천국 백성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전파 선교사님들께서 주신 기도 제목과 방송가족 여러분 개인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기도 제목을 나눠주신 분들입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자녀의 우울증과 무기력증 낫게 해주시고 중도 포기하려는 유학생활 끝까지 해내어서 당당하고 책임감 있는 어른이 되길 기도합니다. 라고 기도 제목을 주셨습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미숙아로 태어난 자녀 조예건이 네 살이 되었는데 아직 이유식을 못 먹습니다. 젖병을 떼고 모든 음식을 입으로 먹을 수 있도록, 뼈가 드러날 정도로 말랐는데 곧 회복될 수 있도록, 또 몸에 균형이 맞지 않아 재활치료를 다니고 있는데 올해 완치될 수 있도록 기도 부탁합니다. 라고 기도 제목을 나눠주셨습니다. 기도 제목을 나눠주신 두 분 외에도 방송가족 여러분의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다 같이 힘내어 기도하겠습니다.
하늘보다 더 높으신 우리 주 아버지 하나님, 지금도 쉬지 않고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 의지하며 기도하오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영혼의 모든 소원을 만족시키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날마다 새로운 선택의 길을 여시는 하나님, 그 선택의 길 가운데 서 있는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 바라볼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걸어가는 이 길이 누구나가 걸어가는 길이 아니라 뜨겁게 주님을 사랑하며 생명을 살리는 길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자녀의 우울증과 무기력증을 위해서 애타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성도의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지켜주셔서 끝까지 공부 마치고 돌아와 영적인 거인으로 하나님의 꿈을 이루는 복된 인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숙으로 태어난 언약백성의 자녀 조예근을 위해 기도합니다. 연약한 육체로 인하여 네 살이 되었는데 아직 이유식도 섭취하지 못하오니 음식을 먹을 수 있도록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미숙으로 태어난 이 아이가 하나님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건강하게 치료되어 하나님 나라에 크게 쓰임받는 복된 예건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 영적인 무기력에 빠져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꿈을 가슴에 품고 오늘을 달려가는 믿음의 일꾼으로 우리를 다시 일으켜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이 역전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 인생을 역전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저는 해운대에 사는 고규철이라고 하는데, 어, 원래 이제 모태신앙이고, 어릴 때부터 교회를, 아, 주일을 한 번도 빼먹지 않고 교회를 다니다가 이제 대학교 때부터 교회를 조금 안 나가기 시작해서, 이제 주일날 마음은 교회를 가고 싶은데 그냥 바쁘다는 핑계로 안 다니다가 극동방송은 이제 차에서 꾸준하게 들었었습니다. 예, 그러다가 이제 마치는 시간이랑 그때가 차 타는 시간이 그때랑 이제 항상 거의 일치해가지고 우연히 이제 예수님의 삼백십육 번지를 듣게 됐고, 그 이제 방송도 재밌고 해가지고 또 찾아 듣다가 그때 이제 그 전화 연결하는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지금 교회 나가지 않는 사람 대상으로 전화 통화를 하게 돼가지고 어 그때 이제 목사님하고 목사님한테 기도받고 이런 저런 얘기 하다가 이제 마음이 아 다시 하나님께서 또 교회로 오라고 하는구나라는 그런 생각도 들고 또 가고 싶고 해가지고 그 이후로 이제 원래 다니던 교회랑 그 다음에 회사 근처에 있는 집 근처에 있는 교회를 이렇게 나가서 예배 드리고 그리고 또 더 감사한 거는 어 그 결혼한 와이프 집안이 이제 교회를 다니지 않는데 이제 와이프도 교회를 다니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밤마다 같이 이렇게 먼저 기도하고 이렇게 자자고 먼저 얘기해주고 하나님한테 우리 그 태어난 딸도 있는데 그 딸 위해서도 기도 좀 하자고 그렇게 먼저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면은 이렇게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라든지 교회에 대한 생각이 와이프, 와이프한테도 많이 좀 바뀐 것 같아서 그 부분이 또 감사하게 생각하고 뭐 저도 극동방송 통해서 어 이렇게 꺼졌던 신앙의 이 마음들이 조금씩 이렇게 살아나면서 은혜 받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생각이 바뀌어서 교회도 이렇게 나가게 됐는데 혹시나 저처럼 이렇게 예전에 하나님을 믿었거나 아니면은 또 가고 싶은데 어 뭐 바쁘다는 핑계라든지 조금 마음이 게을러져서 못 나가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어 저도 막상 또 이렇게 교회 가보고 예전에 갔던 교회 가고 만났던 사람들을 또 만나고 하니까 또 많은 힘이 되고 또 마음의 위로도 얻고 했는데 어 그런 분들 계시다면은 꼭 어, 이 극동방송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교회를 나가셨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전파 선교사가 이렇게 힘든 거는 아니니까 제가 이거 방송 들을 때도 음, 같이 이렇게 전파 선교사가 돼가지고 어, 저 같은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늘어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바로 역전되리라.
바로 역전되리라. 이제 역전되리라.